한국 트로트계의 황금소녀 전유진. 그녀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스타의 범위를 넘어 재산과 수익의 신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녀의 놀라운 재산 비밀을 폭로하며 전유진이 쇼와 부동산에서 얻은 진짜 수입의 전모를 공개합니다. 믿을 수 없을 만큼 파격적인 숫자와 충격적인 사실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쇼 출연료 상상을 초월한 금액. 전유진의 방송 출연료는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합니다. 일반적인 신인 트로트 가수들이 회당 200만 원에서 300만 원을 받는 것과는 달리 전유진은 경연 프로그램에서의 높은 순위와 폭발적인 인기 덕분에 출연료가 무려 500만 원에서 1000만 원에 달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방송사의 광고 수익과 프로그램의 화제성에 따라 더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인기 프로그램에 출연한 전유진의 수익은 한 달에 약 3억 원 이상이라는 충격적인 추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행사와 콘서트 수익 천문학적인 금액. 전유진의 행사와 콘서트 수익은 그야말로 천문학적입니다. 그녀의 콘서트는 대규모 공연과 전국 투어로 이어지며 티켓 가격만 해도 10만 원에서 20만 원에 달합니다. 이러한 공연에서 얻는 수익은 단순히 수백만 원이 아니라 몇억 원에 이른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유진이 최근 대형 콘서트에서 벌어들인 수익은 무려 5억 원 이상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행사 출연료 또한 1,000만 원을 넘는 경우가 많아 그녀의 월 수입은 평균 7억 원을 넘는다는 소문이 무성합니다. 유튜브 수익 상상 이상의 금액. 전유진의 유튜브 채널은 이미 세계적인 팬층을 확보하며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유튜브 영상들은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광고 수익과 팬들의 후원으로 엄청난 금액이 유입됩니다. 유튜브에서의 평균 수익은 회당 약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에 달하며 전유진의 채널이 매달 기록하는 조회수와 후원금으로 인해 그녀의 유튜브 수익은 월 2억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튜브 채널의 수익은 그녀의 전체 재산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 부의 상징. 전유진의 재산 비밀의 핵심은 부동산 투자에 있습니다. 그녀는 이미 서울의 고급 아파트와 상업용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들 자산의 가치는 수십억 원을 초과합니다. 최근에는 신축 아파트와 상업용 빌딩에 대한 투자도 활발히 진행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그녀의 부동산 자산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부동산 포트폴리오는 그녀의 재산 규모를 더욱 확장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재정 성장 매혹적인 신화. 전유진의 재정 성장은 단순한 숫자의 합이 아닙니다.
그녀의 성공적인 방송 출연, 행사와 콘서트, 유튜브 활동, 그리고 부동산 투자까지 모두가 조화를 이루어 그녀의 경제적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그야말로 한국 트로트계의 재정 신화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그녀의 재산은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진짜 수입과 재산 규모를 폭로한 이번 기사에서 그녀의 상상을 초월한 재정 비밀과 경제적 성공의 실체를 확인해보세요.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진정한 부와 권력을 갖춘 현대의 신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재정적 성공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과 경외감을 안길 것입니다. 전유진의 재산과 수입에 관한 최근 폭로에 대한 국제 분석가들의 충격적인 의견을 모았습니다. 세계적인 전문가들이 제시한 파격적인 분석과 반응을 확인해보세요. 1. 전유진, 재정신화의 아이콘. 다니엘 레이놀즈, 국제금융분석가. 전유진의 재산 증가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새로운 재정 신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방송 출연료와 유튜브 수익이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으로 증가하며 이러한 성공은 그 어떤 트로트 스타보다도 압도적입니다. 특히 그녀의 부동산 투자는 국내외 부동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녀의 전략적 투자 접근 방식은 많은 전문가들에게 큰 교훈이 될 것입니다. 2. 전유진의 수익 구조, 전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 소피아 장, 글로벌 경제 전문가. 전유진의 수익 구조는 글로벌 경제 분석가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녀의 높은 방송 출연료와 유튜브 수익, 그리고 부동산 투자로 인한 재산 증가는 한국 경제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녀의 사례는 다른 연예인들과 기업들에게도 경제적 기회를 재조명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3. 전유진의 부동산 투자, 새로운 재산 관리 모델. 마르코 로페즈, 부동산 투자 전문가. 전유진이 선보인 부동산 투자 전략은 단순히 성공적인 재산 관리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의 대규모 상업용 부동산 투자와 고급 아파트 구입은 새로운 투자 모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로 인해 부동산 시장의 흐름과 투자 전략이 재편될 것으로 보입니다. 4. 전유진, 유튜브의 새로운 경제적 거인. 제임스 킴, 디지털 미디어 분석가. 전유진의 유튜브 채널 수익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 사례를 넘어 유튜브의 경제적 가능성을 극대화한 사례입니다. 그녀의 채널이 생성하는 막대한 수익은 유튜브 플랫폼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다른 콘텐츠 제작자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5.
전유진의 방송 출연료, 방송 산업의 패러다임 전환. 에밀리 윌슨, 방송 산업 분석가. 전유진의 방송 출연료는 방송 산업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전환시키고 있습니다. 그녀의 높은 출연료는 방송사의 광고 수익 구조를 변화시키고 있으며, 이는 방송 프로그램의 제작 및 출연료 지불 방식에 대한 재고를 촉진할 것입니다. 전유진의 성공 사례는 방송 산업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6. 전유진의 경제적 성공, 글로벌 스타의 새로운 기준. 로버트 스미스, 국제 스타 분석가. 전유진의 경제적 성공은 글로벌 스타들이 달성해야 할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재산 증가는 단순한 성공을 넘어 세계적 스타들이 어떻게 재정적 안정과 성장을 이룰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됩니다. 전유진의 성공적인 재산 관리는 많은 스타들에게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7. 전유진의 수익 분석, 국제 재무 모델에 미치는 영향. 이사벨라 피에로, 국제 재무 모델 분석가. 전유진의 수익 분석은 국제 재무 모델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녀의 높은 방송 출연료, 유튜브 수익, 부동산 투자 등 다양한 수익 원천은 새로운 재무 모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의 사례는 재무 분석가들에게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며 국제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8. 전유진의 성공, 글로벌 금융시장의 새로운 트렌드. 마이클 조지, 글로벌 금융시장 전문가. 전유진의 성공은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다양한 수익 원천과 재산 증가는 금융시장의 흐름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이는 향후 글로벌 금융 전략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전유진의 사례는 금융 전문가들에게 새로운 통찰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9. 전유진, 재산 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 리아 샤르마, 재산 관리 전문가. 전유진이 선보인 재산 관리 방식은 재산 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부동산 투자와 유튜브 수익 모델은 재산 관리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며, 이는 재산 관리 분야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10. 전유진의 경제적 성공, 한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 올리비아 정, 한국 경제 전문가. 전유진의 경제적 성공은 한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매우 큽니다. 그녀의 성공적인 방송 출연과 유튜브 활동, 부동산 투자 등은 한국 경제의 전반적인 동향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이는 한국 경제의 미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전유진의 재산과 수입에 대한 국제적인 분석가들의 충격적인 의견은 그녀의 경제적 성공이 단순한 개인의 차원을 넘어 글로벌 경제와 재산 관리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